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매번 눈팅이란 걸 하면서 듣기만 했던 채널인데요. 처음으로 제 사연을 적어보게 되었습니다. 많이 떨려서 말이 글로 잘 써질지는 모르겠지만 응원해주실 구독자님들 믿고서 꿋꿋하게 적어볼게요. 제 소개부터 해보자면 저는 주부입니다. 부끄럽지만 혼전임신으로 지금의 남편과 결혼했고요. 그 후 곧장 연년생 아이까지 낳게 되면서 현재는 두 아이 엄마로 살고 있어요. 둘 다 딸이고요. 남편은 교제 때부터 다니던 직장을 지금껏 쭉 다니고 있고 넉넉하진 못하지만 당장 제가 밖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외벌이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집에서 자식들만 키우고 살림을 하며 산 지도 벌써 4년이 되어가네요. 아이를 낳으면서 느꼈던 건 내가 잘 살아야겠다는 마음가짐이었습니다. 나에게 의지하고 살 아이들이 있으니 그만큼 책임을 지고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그게 참 쉽진 못했어요. 아이는 계속 가지느라 배가 불러있는데 정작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으니 뭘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남편도 처음엔 안 그러더니 언젠가부터는 자꾸만 혼자 벌어오기 힘들다. 네가 밖에서 돈을 벌어봤냐 라고 하면서 돈 타령을 하기 시작했고 말이죠. 남편이 진심으로 저에게 상처를 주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란 걸 잘 알기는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을 들을 때면 가슴에 비수가 꽂히는 건 어쩔 수가 없더군요. 나 혼자 자식을 낳은 것도 아니고 나 혼자 낳자고 한 것도 아닌데 애는 저 혼자 키우는 느낌이었달까요. 그러다 보니 감정적으로 힘들어서 그런지 부부싸움이 사소한 것에서 시작되는 일도 많았고요. 부끄럽지만 아이들 앞에서 부부싸움을 하는 모습을 보인 적도 있었고요. 이렇게 살며 간당간당하게 하루를 살아가는 저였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제 옆에서 커가는 걸 지켜보는 것만큼은 행복하고 즐거웠네요. 이런 저에게는 남편도 시련이었지만 시어머니도 시련이었습니다. 남편이 제 앞에서 돈 타령을 하며 힘들다고 하소연을 하는 건 아무 일도 아니게 느껴질 정도로 어머님의 며느리 타령은 한도 끝도 없었어요. 교제를 하며 분명 시어머니께서는 결혼까지 가보라고 보채기까지 하면서 저를 좋아하셨어요. 자주 별일이 없어서 얼굴 붉힐 일도 없었고 아들이 장가갈 때가 되었으니까 그냥 빨리 결혼하라면서 저희 두 사람의 만남을 축복해 주기도 하셨답니다. 그 당시 저는 대학생이었고 막 졸업을 앞둘 때였었는데요. 취직이 뭔 태수냐? 그냥 졸업하고 얼른 우리 아들한테 시집와라 라고까지 하시면서 저를 환대해 주시던 분이셨죠. 그러다 저희 커플이 잠시 방심을 해서 혼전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힘들었어요.
졸업을 코앞에 둔 때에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앞도 깜깜했고요. 그 당시까지만 해도 어머님께서는 어쩔 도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신 건지 일단 결혼을 수락해 주셨습니다. 아이를 가진 커플이 결혼을 하겠다고 하는데 중간에서 시어머니가 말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 그래도 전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나를 애벌해 주셨고 평소에도 결혼하라고 말씀하곤 하셨던 분이셨기에 우리가 지금 당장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도 예쁘게만 바라봐 주실 줄 알았습니다. 분명 혼전임신이 책임 없는 일인 건 알았지만 이미 벌어진 일에 따뜻하게 보듬어 주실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결혼 후부터 달라진 어머님의 태도 때문에 많은 게 힘들었습니다. 뱃속 아이는 자라나고 있는데 그때부터 어머님의 시집살이가 시작되었거든요. 지독하게 말이죠. 당장 살 집이 없었고 남편은 자기 집으로 들어와 살길 원해서 저는 얼떨결에 시부모님과 함께 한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를 기르고 낳았고요. 배가 불러오는 것도 불편한데 입덧도 초반에 너무 심해서 시부모님과 밥을 먹다가도 여러 번 화장실로 뛰쳐갔고 또 같이 주스 한 잔을 마시는 와중에도 갑자기 뛰쳐갈 일이 많았습니다. 입덧이라는 문제 때문에 본능적으로 한 행동이었어요. 하지만 한두 번 처음에는 입덧 때문에 저런 거다. 나도 임신했을 때 저랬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던 어머님께서는 그 후부터는 또 다르게 반응을 하시더라고요. 참, 입덧 한번 지독하게 한다. 누가 보면 입으로 애를 낳는 줄 알겠다 너. 라면서 화장실로 뛰어가는 제게 들으라고 큰 소리를 팍팍 내시는데 울컥 하더라고요. 이런 말을 듣고 나니 하루 종일 마음도 불편하고 태교는커녕 제 마음 가누는 것조차 신경을 쓰기가 힘들었습니다. 상처를 받았으니까요. 하지만 어머님의 막말의 정도는 갈수록 심해져 갔어요. 너 또 밥 먹는 도중에 입덧하기만 해봐. 내가 더러워서 밥을 못 먹어 정말. 라고 하며 미리 입덧하는 걸 하지 말라 경고의 말씀을 날리기도 하셨고요. 밥을 아예 따로 먹자면서 밥그릇 개수부터 하나를 줄이시더라고요. 가족들이 다 먹은 후에 먹으라면서 말이죠. 완전히 말만 며느리였을 뿐 저는 이 집안의 콩쥐와도 다름이 없었습니다. 남편도 저를 구박하는 시어머니를 말릴 생각이 없는지 이따 내가 국 다시 끓여서 줄게 라고 하면서 어머님의 말씀에 동조를 하기까지 하더라고요. 따로 먹는 게 좋겠다고 말입니다. 어찌나 머리가 띵하던지요. 내가 이 꼴을 보자고 남편이랑 사랑도 나누고 덜컥 애도 낳겠다고 한 건가 싶어서 그제서야 슬슬 현타가 오기 시작했어요. 내가 내 인생을 진흙탕에다가 스스로 빠뜨리고 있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다 보니 슬슬 조바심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어요. 졸업을 하자마자 애도 낳았고 애를 키워야 하는데 이 애들을 시어머니한테 맡겨놓고 나갈 수도 없었거든요.
육아에는 도움을 주려고 하지도 않고 얘들이 웃을 때만 옆에와 아이들을 안아보는 어머니께 기대할 수 있는 건 없었어요. 기대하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래도 혼자 어떻게든 육아를 책임지고 살다 보니 자연스레 바깥 외출이 어려워졌고 그게 이어져 가다 보니 취업을 한다는 것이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조금씩 더 작아져 갔고요. 아이를 낳아도 달라지지 않는 시어머니의 무례한 태도, 그리고 더 심해져 가기만 한 남편의 무심한 태도를 견뎌가다 보니 자존감은 계속해서 떨어졌어요. 원래도 그다지 크지 못했던 제 자존감이었는데 결혼하고 나서는 자신감까지 떨어지다 보니 정말 누가 봐도 바보스러운 채가 되었답니다. 그나마 작년 12월부터 조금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남편의 근무지 위치가 변경이 되면서 저희 네 가족들이서 분가를 하고 이사를 나오게 되었거든요. 시어머니라도 안 보고 사니까 그것만으로도 숨통은 트이더라고요. 여전히 어머님이 제 집처럼 나들이 하듯이 저희 집을 찾아오긴 하셨으나 잠자는 시간 동안만이라도 나를 호출하는 사람 하나가 없다는 것이 저에게는 너무나 만족스러웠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 바로 시어머니 시중을 들지 않아도 된다는 것 또한 제게는 너무 감사한 일이었고요. 하지만 떨어져 살아도 한두 번씩 큰 문제들이 닥쳤어요. 일방적으로 시집살이를 부끄럽지 않게 해대는 어머님 때문에 문제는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바로 얼마 전 너무 큰 사고를 어머님이 치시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사연까지 적어보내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한심스럽고 쌍욕이 절로 튀어나와서 저 혼자 꿈쳐두고 알기엔 답답했거든요. 오만 군데에 다 소문이라도 내서 시어머니께 개망신이라도 시켜주고 싶었네요. 얼마 전 시어머니 생신이었어요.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제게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너무 큰 분이어서 생신을 특별하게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시니까 챙겨드리는 신용은 꼭 해야 했어요. 그런데 육아하고 집안일하며 답답한 와중에 어머님이 자신의 생일 얘기를 먼저 꺼내시더라고요. 내가 이제 곧 생일이잖냐 라고 하시면서 말입니다. 늘 매년 며느리한테 생일밥은 꼭 얻어먹어야 직성이 풀리시는 분이어서 제가 생신 날짜는 늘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어머님이 좀 색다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생신밥을 집에서 며느리한테 얻어먹는 게 아니라 밖에서 친구들하고 파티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 친구들을 우르르 데려와서는 우리 어릴 적에 파티를 하고 놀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잠깐 어머님이 노망이라도 났나 싶었습니다. 한두 살 먹으신 분도 아닌데 갑자기 무슨 파티를 무슨 돈을 어디서 구해와 해드려야 하나 싶어 저도 머리가 지끈거렸죠. 근데 더 자세히 어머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파티를 하는 아이디어는 최측근인 어머님의 친구분을 통해서 나왔더라고요. 어머님의 친구분이 최근에 자식들이 열어준 생일 파티를 하셨던 겁니다.
그냥 사람들 여럿을 불러서 같이 큰 식당 안에서 밥을 먹고 노래방 기기로 노래 부르면서 노는 노년층의 파티 말이죠. 어머님은 이 친구분의 생일 파티를 상당히 부러워하면서 그 집 자식들이랑 며느리들이 말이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생일 파티를 준비해준 그 집 가족들이 대단하고 부럽다는 걸 자꾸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하고는 사정이 달랐어요. 어머님이 그 친구분에 대해서 여러 번 말해주거나 전화통화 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어서 잘 알고 있었는데 그 집 자식들이랑 며느리들은 전부 다 전문직 종사자 아니면 대기업을 다니는 분들이었거든요. 못해도 보니까 저희 집에 몇 배는 되는 자식들이었는데 그런 자식들이 생일 파티를 열어줬다는 걸 부러워하면서 저한테 요구를 하신 겁니다. 똑같이 노래방 기기를 들고 와서 친구들이랑 노래 부르고 떠들며 놀 수 있는 파티를 만들어 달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이번엔 하다하다 저희 친정을 언급하셨어요. 정 네가 돈이 없으면 네 친정에다가 부탁을 해도 되고 생각해봐라. 너 결혼하면서 들고 온 혼수도 별로 없었고 크게 들고 온 거라고 해봤자 뱃속 아이밖에 더 있었냐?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네 친정에 잘 말해서 시애미 호강 좀 시켜줘라. 라고 하면서 금전적인 도움을 저희 친정에서 받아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가정주부라서 모아놓은 돈이 없는 걸 아시고서는 아주 당당하게 친정까지 이 수면 위에 끌어올리신 겁니다. 이 상황에서 거절을 하는 게 분명 맞았으나 평생 한번 잔치를 열어달라는 건데 그걸 거절하면 너는 사람도 아니라고 막말을 퍼붓는 어머님을 이길 재간은 없더라고요. 생신은 다가오고 뭔가 하긴 해야 하는데 옆에서 어머님은 잔치만을 열어달라 조르고 계시니 별다른 방도는 없었어요. 일단은 알겠다고 대답을 했을 뿐인데 어머님은 가고 싶어하는 식당 이름이랑 주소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단박에 알아내서는 제게 보내오셨습니다. 얼른 연락해서 자기 잔치 예약이라도 빨리 해놓으라고 말이죠. 이럴 때 보면 지체 없이 행동으로 옮기시는 게 참 대단하다 싶으면서도 도대체 뭐 때문에 잔치까지 열며 우리 형편에 생신을 축하드려야 하나 싶어 골이 때렸어요. 그래도 평생에 한 번이라고 하는 걸 보면 환갑 때 따로 잔치를 못 가지고 어영부영 보낸 것이 속상하셔서 저러는 건가 싶어 안쓰럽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전 어머니 말씀대로 친정의 도움을 요청해서 돈을 꿔야 하나 생각도 했지만 도저히 그러지는 못할 것 같아서 남편에게 도움을 청했죠. 어머님이 잔치를 열고 싶어 하시는데 같이 좀 준비를 할 수 없냐고 말이죠. 남편도 시어머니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지만 저한테만큼 독촉 전화를 해오면서 잔치를 열 거라고 졸라대는 어머님을 말리지 못했답니다. 그리곤 제가 총대를 메고 식당부터 예약했네요.
식당을 예약하는 데 있어서 예약금이 있었어요. 노쇼가 일어날 경우 발생할 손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예약금을 걸어두는 것이었죠. 어머님 말씀으로는 15 정도의 손님을 초대할 거라고 하셨고, 그래서 그 인원에 맞게 예약을 했습니다. 거기가 뷔페였는데 인당 가격에 맞춰 절반인 분의 예약금을 받길래 20만 원 정도를 먼저 지불했어요. 식당 예약이 처음이라서 이게 다른 식당에서도 이런 식으로 예약을 받는 건지는 알 수 없었지만 다른 식당은 가기 싫다고 하던 어머님의 말씀이 떠올라 그냥 되는 대로 일단 예약을 하고 선예약금 지급을 했습니다. 돈은 남편이 대줬고요. 이 사실에 대해서 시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르고 계셨어요. 그저 제가 저희 친정에서 돈을 빌려다가 예약금으로 식당 잔금이며 다 치르는 줄로 알고 계셨죠. 그래서 더 싱글벙글 좋아라 하면서 생일날만 기다리셨고요. 생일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까지 케이크를 준비하고 노래를 부를 때 어머님들이 흔들고 소리내 탬버린까지 있어야 완벽하다며 저를 아주 들들 볶으셨습니다. 다 준비가 잘 되고 있는지를 말로 계속 쪼으니까 저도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요. 애들 키우면서 밖에 나가 어머님 생신잔치 준비물들을 챙기느라고 숙제를 하는 기분이 들기도 했고요. 그런데 생신 당일날, 그것도 무려 당일날, 전날도 아닌 바로 그 당일날 혼자서 아침부터 부랴부랴 애들 밥 먹이고 씻기고 시어머니 생신잔치를 준비한다고 누구보다 정신없이 바쁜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오전에 이미 케이크 주문해 놓은 걸 애 들쳐업고 가서는 픽업도 해야 하고요. 탬버린을 준비하라고 해서 아직 초등학교도 안 들어간 애들을 데리고 동네 문방구를 찾아 돌아다니다가 비스무리한 장구 같은 걸 겨우 마련했어요. 남의 노래방에 가서 사정하고 몇 개 빌려오려고 한 걸 겨우 장구로 대신하고자 마음먹고서는 비장한 마음으로 잔치가 열릴 식당을 이르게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애들을 그냥 풀어놓은 채 잔치 시간이 다가오는 거에 앞서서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굳이 일찍 도착을 해서 먼저 손님을 맞이하고 있으라고 시키셔서 시키는 대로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기다려도 개미 한 마리 나타나질 않더라고요. 정말 아무리 기다려도 말이죠. 오죽했음 직원들도 누가 오는 거냐며 한 번씩 지나가다 물어보기 시작했고 저도 슬슬 똥줄이 탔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약속 시간을 겨우 10분 남겨놓고서야 저의 독촉 전화를 안 받다 겨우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전 딱 한마디만 들었어요. 안 가! 라는 대답이요. 어디냐고 물었더니 말씀이 없으셨고 어머니! 라고 다급히 묻는 제 말에 시어머니가 안 가! 라는 대답을 하고 전화를 툭 끊어버리셨어요.
사람을 똥개 훈련 시키는 것도 아니고 긴 시간 동안 달달 볶아가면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잔치 준비를 시켜먹더니만 갑자기 약속 시간을 꼴랑 몇 분 앞두고서 안 온다는 선전포고를 하신 거예요. 앞에서 직원들은 누가 봐도 제 전화 목소리에 귀를 쫑긋거리고 있다는 듯이 자꾸만 저를 쳐다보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제 귀에 대고 안 온다는 폭탄 선언을 해버리셨으니 저로서는 그 상황에서 당황해 얼굴이 붉혀지고야 말았습니다. 잔치의 주인공이 안 온다는 소리에 기함을 치며 급하게 화장실로 가 전화를 받았어요. 가는 도중에 직원분이 저를 붙잡기도 했습니다. 제가 도망이라도 치는 줄 아셨더라고요. 아무도 안 오는데 갑자기 자리 이동을 하니 노쇼 직정으로 도망치는 손님이다 싶어서 오해를 한 겁니다. 그렇게 수치를 무릅쓰고 화장실에 들어가 시어머니랑 재차 통화를 했어요. 남편한테도 도움을 요청했고요. 하지만 남편은 제 문자를 읽고도 답을 하지 않았고 시어머니는 제 전화를 다시 받자마자 괜찮다는 듯 짜증이란 짜증을 다 부려가면서 전화를 받으셨습니다. 아유 진짜 나 안 간다고 방금 말했잖아. 가기 싫어. 잔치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해. 그년들이랑 싸워서 어차피 올 사람도 없어. 라는 대답과 함께 이번에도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어버리셨어요. 그리고 전 소리 없는 핸드폰을 치켜든 채 잠깐 화장실 문만 바라보다가 그제서야 정신이 하나둘 들기 시작했죠. 지금 이 상황은 시어머님이 판을 벌려놓고는 혼자 뒤늦게 발을 빼버린 상황이라는 걸 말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모든 피해와 원망, 그리고 금전적인 배상까지도 모두 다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걸 말이죠. 화장실 밖으로 나가기가 너무 창피하더군요. 나가보니 아니나 다를까 직원 몇 분이 그 앞에 서서 저를 기다리는데 아무래도 아무도 안 올 것 같다고 말을 하니 여기저기 원망과 짜증이 섞인 표정으로 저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 그 자리에서 예약금을 받지도 못한 채 음식 준비를 해놓은 것에 대한 배상을 해야 한다는 직원분의 독촉을 전해 들었죠. 예약을 거는 순간 노쇼에 대한 배상을 해야 한다는 것에 동의를 한 것과 다름이 없다면서 말이죠. 노래방 기기를 굳이 준비해달라고 해서 굳이 가장 깊숙한 방에 기기까지 옮겨서 방 세팅을 해놨는데 이제 와서 파티를 안 한다고 하니 모두가 다 멘붕에 빠졌습니다. 직원들은 직원대로 그리고 저는 저대로 말이죠. 친구들이랑 생일 전날 싸운 것도 기가 막혀 죽겠는데 그걸 이유로 약속 시간 몇 분 전에 못 간다고 통보를 하는 이런 똥매너의 시어머니를 결코 용서하기 싫었어요. 나를 얼마나 개차반으로 봤으면 이런 말을 진작 말해줄 생각도 못한 채 그저 무작정 통보를 하셨을까 싶어 괘씸하기도 했고요. 일단 제 핸드폰을 맡겨놨습니다. 다시 식당에 돌아와 보상을 하겠다는 의미로 말이죠.
나이 어린 제가 애는 둘을 끼고 있는데 노쇼까지 해버린 사람이 가족이다 보니 저를 보는 직원들의 표정은 그때까지도 하나같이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전 꿋꿋해야만 했고 그 상황을 뚫고 나오며 보채는 애들을 따라 결국 식당 앞에 쭈그려 앉아 울음을 터뜨리고야 말았습니다. 내가 왜 안 당해도 될 이런 시선과 무안을 받아가면서 시어머니의 시중을 들어야 하나 싶어 인생 자체가 쪽이 팔리다 못해 한심스러웠거든요. 그리고 그날 전 집에 아이들을 놔두기만 하고선 남편이 퇴근을 하자마자 바톤 터치를 하고 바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댁 간다는 제 말에 남편이 처음엔 그러려니 했는데요. 오늘 끝장을 보고 올 거니까 상관 마 라는 말로 도망치듯 집을 나가는 저를 보더니만 뒤에서 애타게 저를 불러대더라고요. 하지만 전 남편을 무시한 채 시댁으로 향했고 시댁으로 가자마자 절 보고 무안한지 왜 왔냐고 대충 묻고는 TV로 시선을 돌리는 시어머니를 보며 차라리 다행이라는 생각으로 안방에 쳐들어갔네요. 들어가자마자 문을 걸어 잠궜고 충분한 시간 동안 방 안에서 시어머니의 가방이며 옷장을 뒤졌습니다. 시어머니가 쓰는 카드를 찾으려고요. 그제서야 밖에서 TV를 보려고만 하시던 시어머니가 안방까지 찾아오셔서는 방문을 두드리며 열라고 보채더라고요. 왜 잠궜냐고 왜 들어가 있냐며 막 문을 두드리며 보채는 그때 저는 시어머니의 카드를 찾아냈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지갑 안에 든 카드랑 카드는 모조리 다 빼내왔어요. 그리고 안방문을 확 열자마자 야! 라고 소리치는 시어머니께 왜요? 라고 더 크게 복식호흡을 하며 소리를 내질러버렸죠. 눈에서 살기라도 느낀 거지. 어머님은 제 대답에 눈을 크게 뜨고 올려다보더군요. 그 꼴을 보며 전 되도 않는 게 자꾸 소리는 질러! 라는 큼지막한 혼잣말을 남기고서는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곧장 식당으로 달려가서 시어머니의 카드로 결제를 해버렸어요. 노쇼 비용 말입니다. 잔치 준비하며 들어간 그 돈을 시어머니 카드로 메꿨고요. 시어머니는 결제 문자라도 받은 건지 그제서야 저를 찾는 전화를 하시는데 일단 무시했어요. 집 가는 길에 너무 배가 고파서 혼자 분식집 들어가 시어머니 카드로 분식도 결제했고 다 먹고 집에 갔더니만 남편도 멘붕에 빠져있더라고요. 오늘 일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 거냐면서 말이죠. 제 눈이 여전히 시어머니에 대한 분노로 반쯤 돌아가 있었는지 남편은 결혼하고 처음이다시피 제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말 한마디에 눈가를 쏘아대며 쳐다봤더니만 어디 다녀와? 라면서 말까지 더듬더라고요. 그래서 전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아까 말했던 대로 식당에 노쇼를 했고 지금 시어머니 카드 뺏어다가 노쇼 비용을 결제하고 오는 길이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말 끝에 저도 모르게 욕이 튀어나왔고 머리를 휘저으면서 미쳐 날뛰겠다는 듯한 행동을 취하며 허공을 노려봤더니만요. 하루 종일 제 연락은 씹으며 모른 척하고 있던 남편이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잘했다는 듯한 행동을 보이더라고요. 잘하고 왔다고 말이죠. 시어머니 카드 뺏어온 것도 잘했고 그걸로 노쇼 비용을 결제하고 온 것도 잘했다면서 더는 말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전 시어머니 카드를 남편에게 던지며 알아서 건네주라고 했죠. 저는 시어머니를 꼴도 보기 싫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시어머니는 느지막이 시아버지와 함께 저희 집을 찾아오셨고요. 남편은 시어머니를 집안에 들이지 않는 대신 현관 밖에서 카드를 돌려주고 내보내셨습니다. 얼핏 듣기로는 시어머니가 왜 집안에 들이지 않는 거냐며 따져묻는 소리가 흘러나오기도 했는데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오늘 날 잘못 잡았어. 더 난리 나기 전에 빨랑 집에 가. 라고 말이죠. 얼떨결에 저는 시어머니 지갑에 손까지 댄 며느리가 되었는데도 결국 시어머니는 본인이 잘못한 게 있어서 땡소리 한번 못 지르고 가버리셨답니다. 본인이 저지른 짓이 있었기에 큰 소리를 못 내는 건 당연한 것이었네요. 시어머니께 당한 게 있으니 제가 화를 내는 것도 당연한 것이었고요. 그리고 전 이번에 시어머니로 인해 똥개 훈련을 당한 걸 본보기 삼아서 이제 평생 동안 시모생신을 모른 척 하기로 했습니다. 자기가 선물이라도 받고 싶으면 알아서 잘 하겠죠. 전 이제 먼저 잘해주고 살살 기어가면서 시모생신상에 생신잔치까지 차려드릴 마음은 전혀 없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